앞서 사과를 배성우 씨가 하셨는데 사실 그 사건 이후에 캐스팅이 확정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게다가 또 이렇게 연민을 좀 자아내는 인물이기도 한데 이런 리스크에도 불구하고 배성우 씨를 캐스팅한 그 결정적 이유가 궁금합니다.
어, 두 번째 답변은 사실 뭐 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일단은 음, 배성우 씨가 이 역할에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어요. 그건 감독으로서의 판단이고, 음, 뭐랄까, 연민을 가지면서도 그게 또 너무 구질구질하진 않고, 그리고 또, 어, 착실하고 실제 뭐 성우 형의 성격도 너무 성실한 분이어서, 아, 이게 역할을, 이 역할을 누가 할 수 있을까 정말 저도 고심을 많이 했었는데, 어, 그리고 또 뭐 보시면 알겠지만 뭐 마임도 나오고 이런 어떤 연극도 했었기 때문에 이런 장점들이 저에게는 너무 잘 맞았다라고 생각을 했고요. 사실 뭐 개인적으로는 뭐 성우 선배와 친밀한 관계이기도 하고 사실 굉장히 많이 어, 죄송해하고 그리고 힘들어했고 어, 뭐 그런 마음을 충분히 받기 때문에 그런 지금의 어, 성우 씨의 어쨌든 사죄가 이 기자님들에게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.
좀 가르쳐 주시죠. 네, 얼굴을 안 가리게 얼굴 아래쪽으로 에잇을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에이트쇼.
우리 평생 여기서 못 나가는 거 아니에요?